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포터2 초장축 더블캡 CRDi Smart 모델로 고급스러운 화이트 색상과 안정감 있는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2017년 3월 등록된 차량이며 단순 교환 외 무사고 1인 소유 차량이라 안심하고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휠과 타이어는 균형감 있게 관리되어 주행 안정성이 우수합니다. 2.5 CRDi 유로6 엔진은 높은 출력과 연비 효율을 제공해 상용차로도 믿음직합니다. 실내 전면은 깔끔하게 관리되어 탑승 시 기분 좋은 첫인상을 줍니다. 주행거리는 25만 킬로미터 수준이지만 철저한 관리로 여전히 성능이 뛰어난 차량입니다. 5단 자동 변속기는 부드럽고 안정적인 변속감을 제공합니다. 앞좌석은 편안한 착좌감과 운전석 열선 기능으로 장거리 주행도 쾌적합니다. 뒷좌석은 공간 활용도가 좋아 동승자나 작업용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핸들은 조작감이 가볍고 열선 기능이 포함되어 겨울철에도 따뜻하게 운전하실 수 있습니다. 센터 fascia는 직관적인 배치와 함께 운전석 열선 버튼이 있어 사용이 편리합니다. 차체 자세 제어 장치와 ABS, TCS가 적용되어 안전성을 강화했습니다. 도어와 유리는 전반적으로 깨끗하게 관리되어 신뢰감을 줍니다. 듀얼 에어백과 깔끔하게 관리된 대시보드는 충격 시 탑승자 안전과 쾌적한 실내 환경을 함께 제공합니다. 하부 상태 역시 깔끔하며 부식이나 손상 흔적이 없어 더욱 안심됩니다. 성능 기록부상 침수, 화재, 튜닝, 렌트 이력 전혀 없고 미세 누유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휀다와 도어 단순 교환만 확인됩니다. 1인 신조 무사고 차량으로 관리 이력이 확실하며 친절한 지윤 씨와 함께라면 760만원에 안심하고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바로 연락주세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